방법. 이게 인도에서 들어온 거예요. 우리 전통에는 없었어요. 동아시아 전통에는 없었어요. 그래서 중국 기록에 보면 이렇게 앉는 걸 뭐라 그러냐면 마치 예, 여우가 웅크리고 앉듯이 웃는다, 앉, 앉는다. 저것들은 이렇게 표현한다고. 그래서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이렇게 앉아서 이 앞에 탑이 있는 거예요. 월정사 탑이. 탑이. 여기에는 뭘 들었냐면 향로. 향로를 들었었어. 그럼 머리에는 이렇게 구멍들이 막 있죠. 옆에 보면. 보여요? 이렇게 구멍 뚫린 거? 왜 구멍을 뚫었을까? 뇌수술했나? 왜 구멍을 뚫었을까? 저기에 동장식을 이렇게 다 해가지고 관으로다가 박아놓은 거예요. 왕관같이. 네, 근데 그거 이제 딴 놈 다 빼갖고. 이해가 되죠? 어.